자, y는 마이너스 2분의 1 x제곱 위에 한 점을 잡으면 t, 마이너스 2분의 1 t제곱이라는 점이 있죠. 근데 요게 y축 방향으로 a만큼 평행 이동을 하죠. 그러면 t, 마이너스 2분의 1에 t제곱 플러스 a라는 점으로 가겠죠. 그럼 이 점은 어디 위에 있냐? 요게 x고 요게 y니까 x제곱 플러스 a, 요게 평행 이동한 그래프고 이 점이 어디를 지나요? 마이너스 2, 마이너스 7을 지납니다. 마이너스 7은 마이너스 2분의 1 곱하기 마이너스 2의 제곱 플러스 a는 마이너스 2 더하기 a, 따라서 a는 마이너스 5가 됩니다. 그렇죠? 따라서 y는 마이너스 2분의 1x제곱 마이너스 5. 꼭지점의 좌표, 꼭지점 좌표는 요 그래프 그릴 때 요게 0이 되면, 요게 0이 되면 0, 마이너스 5가 돼서 x가 0일 때 y가 최대가 돼요. 최대 마이너스 5가 돼요. 그죠? 왜냐면 여기 조금이라도 벗어나면 이런 식으로 값이 줄어들거든요. 실제로 점을 찍어봐도 네, 이렇게 0, 마이너스 5, 1, 이렇게 이렇게 내려가죠. 그래프가 이렇게 생기죠. 그리고 꼭지점의 좌표, 여기 꼭지점 돼요.